내가 살기 위해서 살다 보면 왜 사는지는 잊고 살게 되는 것 같아요. 네, 이 부분을 잘 통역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약간 랩처럼 이렇게 라임이거든요. 네, 살기 위해 살다 보면 왜 사는지는 잘 모르고 사는 것 같아요. 제가 살면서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. 그거는 첫 번째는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미대 입시생이었는데 그래피티라는 그림을 접한 순간에 내가 이걸 해야겠다라고 딱 바로 뛰어든 그거예요. 그 당시에는 이제 삼 학년이고 대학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선생님들이 저를 미친놈이라 그랬어요. 왜냐면 얘가 이제 그래피티 한다 그러니까 친구들도 선동하고 다 열심히 안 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거든요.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그래피티를 선택을 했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건역, 그 군대를 전역한 뒤에 필리핀에서 잠깐 다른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다시 그림이 너무 그리고 싶어서 어, 한 육 개월 정도를 엄청 망설이다가 막 끙끙 앓다가 그래피티를 하려고 호주로 도망을 왔었던 일입니다. 그 두 가지가 제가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일이에요. 그게 이제 삼 년 전쯤의 일인 것 같은데, 내가 그림을 꼭 다시 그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림 말고 다른 거를 하는 삶 말고 내가 그림을 그리면 정말 앞으로 아무런 문제도 없을 것만 같다, 내가 정말 행복하게만 할 것 같다, 고민이 없고 힘든 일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사람들은 이제 그 순간에 제가 용기를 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. 근데 사실 그 당시에 제 마음을 움직였던 건 용기가 아니라 두려움이었습니다. 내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지 않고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? 그리고 그림이 없는 세계에서 그 무게와 힘든 시간들을 내가 이기고 과연 행복해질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.